I'm at a payphone trying to call home. All of my change I spent on you. Where have the time?
6시 넘었다, 이가.
아, 이제 해질 때쯤 되니까 좀 약간 선선해진다, 그죠? 아,
야, 근데 여기 도로 옆에, 야, 요 담벼락부터가, 야, 이런 뭐야, 돌담하며, 이 지푸라기 같은 요런 거 하면, 우리나라의 그 약간 좀 민속촌 냄새가 슬슬 난다, 여기.
아, 한국 민속촌 같은 느낌. 형님 한번 들어가 보죠, 형님.
뭐지?
고층 빌딩이 즐비한 두바이에도 전통 마을은 존재한다. 이곳이 옛 두바이 사람들의 생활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다는 해리티지 빌리지다.
아, 이거 민속촌에서 하시는 분들인가, 설마? 오, 고구마도 있고.
이야.
와,
قولهم خليهم ياكلوا.
뭐 됩니까?
뭐 한 잔 먹어. To eat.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이거 뭐지?
예, 감사합니다. 이 뭐 되는 건가?
커피?
감사합니다.
오자마자 이런 좋은 걸 이렇게 막 주시고.
커피네.
What this place?
Heritage Village.
Heritage Village. 아, Traditional Village?
아, 오케이.
아, 여기 사세요? Do you living here?
No.
아, working here.
Working here.
Working here.
What kind of this place?
This place.
Place?
All time.
All time.
All the time.
석유가 나기 전 두바이의 모습이 이랬을까? 중동 사막을 누비던 유목민 베두인족을 만나 얘기를 나누다 보니 과거로 시간을 되돌린 것 같다. 마련된 음식은 물론 따뜻한 커피까지. 처음 보는 이방인에게도 손님 대접이 각별하다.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حسين.
Hossein. Hossein.
Was it your father?
<laughs> يخلي أبوك. <laughs> Uncle.
Uncle.
아, uncle.
아, just looks good. 아, 약간 좀 비슷하게 생긴 건데.
형님, 이 약간 실례가 될 수 있지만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31.
30.
31.
아.
아. 야, 이거 뭔데? 내가 한번 봐도 되나, 이거?
도너스 같은 느낌이더라.
아, 진짜?
맛있더라고.
아, 이거 고구마.
فندق فندق.
흔다.
Korea name is 고구마.
كوما كوكوما.
고구마.
Sweet potato.
예. Korea same.
아, sweet potato.
고구마. 고구마.
이거는 뭐지?
مثل بعض. 모습 봤을 때는 약간 좀 먹어, 그거.
먹어도 되나?
그거 먹어. 꽃감 말린 거 같지 않나?
콩감인가?
이게 바로 사막의 인기 간식 대추야자 열매라고.
진짜 꽃감 말리는 건 대충 말린 건가?
아, 형님, 근데 이렇게 와갖고 우리 오자마자 바로 대접을 받고 이러니까 좀 죄송스럽네.
근데 뭐 우리뿐만 아니라 이렇게 여기 찾아오시는 모든 분들에게 다 음식을 무료로 제공하더라 이가요.
야.
그 모든 분의 마음을 담아가 되어가 이분들에게 또 전통 하면 우리의 또 traditional 마스크이다 이가.
보니까 이게 또, 그렇지.
This is
Korean name 부채. 부채.
부채가 제법 잘 어울리는 할아버지. 다들 뜻밖의 선물이 반가운 모양이다. 더운 날씨에 요긴하게 쓰세요.
아이, 시원타. 예! 아이고, 구수하다, 우리 생이. <laughs>
한국 할아버지 같아.
고맙습니다.
한국에 계신 할아버지 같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 시원타.
마마넬라.
<laughs>
아, 이 옛날 집들 이렇게 어떻게 다 지어놓고 살았지. <laughs>
What are you doing? 뭘 만들고 계세요? 여기 이렇게 만든 거 다 만드신 거네요?
엮으신 것 같은데.
이렇게 만들었네, 베이킹.
ما معلوم، ما معلوم كلام، ما معلوم.
그렇죠. 저도 사실 답답해요, 선생님. 저도. 그냥 보는 것만으로 이해하려니까 저도 힘들어요. 아, 여기 일단 꼬았어.
아,
묶었어. 지금 밝았거든, 이 분위기가. 아, 세상이 변해도 이제 시대에 맞춰서 전화기는 쓰셔야지, 암요.
그러니까.
الو.
여기는 안녕하세요.
아, 이게 대장간인가 보다.
Hello. 오, 이 대장간인데.
아,
You making, yes, you
You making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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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아,
Korea name is 대장간.
대장간.
대장간. 예, 예.
this for coffee.
Use.
Arabic coffee, you have coffee,
커피?
아, 예.
you like drink coffee, do you mix coffee all system.
어. 아, 시셔?
시샤.
Shisha, yeah, for shisha, chuk shisha cooking.
예.
Yes.
아, 이게 X, X, 아. 근데 이걸로 도대체 뭘 잡을 수가 있죠, 형님? 애매하네. 와, 이게 일어나신다, 그렇지.
장인 정신이 보시구나.
아, 그러니까.
오, 저 안에
아, 안에서 들어가서 하시는구나.
이것저것 궁금해하는 청년들에게 뭔가를 보여주기 위해 자세를 잡는 아저씨.
오.
작업하는 모습은 달라도 불에 달궈진 금속 부츠를 망치로 두드리는 단조 작업을 거쳐 차가운 물에 뺐다 담궜다를 반복하는 담금질 작업까지 우리네 대장간과 별반 차이가
아, 이상하게 잠겼다.
Grandfather work
없다.
어허.
this.
<gasps> Your
오.
Yes, yes, yes.
grandfather
This is my father that work.
very long time.
You working.
3대째.
어, 오케이.
Yeah, original, yes, Sunday.
3대째.
Grandfather, father is you.
와, 진짜
You,
Your son?
장인이시구나.
you work.
아, your son도.
아.
정이 넘치는 두바이의 전통 마을을 둘러보다 보니 어느새 어둠이 내려앉았다.
그냥 막 찍어도 되고.
밤이 되면 분주해지는 곳이 바로 이곳 두바이 모락 광장이란다.
피는 와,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이 모였노?
와, 이거 사람들이 왜 이렇게 몰려 있어? 와, 이거 뭐지?
와.
대가 이 뭐고? 사람 그냥 찍기만 찍어도 되죠.
와.
저녁 6시가 가까워지자 카메라를 손에 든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룬다.
이 동네도 어마어마.
조경,
도대체 다들 뭘 기다리는 건지?
이들이 다 이쁘다, 맞죠, 형님?
바로 이때 묘한 아라비아 음악에 맞춰 춤을 추기 시작한 분수들.
형님, 분수가 음악 따라서 움직이네.
그러니까 음악 부수쇼인갑다.
이야. 이럴 수가.
와, 전부 다 사람들이 구경하고 있다. 와, 우리도 나도 찍어.
그래, 빨리 찍어.
아, 나 찍어.
야, 와, 멋있다.
이게 그 유명하다는 두바이몰 분수쇼구나. 매일 저녁 축구장 20배 크기의 분수광장에서 펼쳐지는 분수쇼는 환상적인 장관을 선사한다.
우와!
아름다운 분수쇼를 감상하시면서 다음 주에 찾아올 이야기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남자의 만국유람기 즐거운 여행기 모든 것을 잊고 내 얘기를 들어봐. Come on, yeah. 두 남자의 만국유람기 희망이 넘치지 모든 것을 잊고 라라라라라라 Let's go. 두 남자의 real story 각본 없는 내 이야기. 사람들은 우릴 보면 멋쟁이라고 부르지 사실 자칭이지. 세월아 내월아 나는 모른다 하다가 나이만 자꾸 먹는다. 친구들아 우리 멈춰있지 말자. 시간이 금이다. 여행을 떠나자.
만국유람기 스타일대로 걸어가면 나는 또 떠나고 나지만 하나의 가방을 메고 모든 나라 순회하며 바디랭귀지로 쿠바, 네팔, 캄보디아, 말레이시아로.
두근거렸지. 누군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검은 절벽 끝 더 이상 발 디딜 곳 하나 없었지. 자꾸 목이 메어 간절히 네 이름을 되뇌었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구원이었어. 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